자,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던 제 칼을 가볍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칼이 너무 많은데 일단 하나씩 하나씩 설명 좀 드릴게요. 이건 데바보초. 데바보초는 보통 생선 머리라든지 단단한 야채라든지 생선 같은 거 자를 때 쓰기 좋은 칼입니다. 그 생선 오로시 할 때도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칼이에요. 또 이에 맞게끔 제가 많이 쓰고 있는 게 같은 데바보초인데 창칼이라고 하기도 합니다. 보통 제 유튜브에 나올 때 많이 쓰고 있는 칼이 이 칼인데, 이 칼로 제가 참치 36kg까지 잡아봤어요. 개인적으로 애착을 많이 가지고 있는 칼입니다. 근데 요거를 소개를 안 시켜주는 이유가 있어요. 왜냐면 이 칼이 탄소강이라서 녹이 정말 빨리 슬어요. 그러니까 소개해주면 저 많이 혼날 것 같아가지고 소개 일부러 안 시켜줍니다. 댓글에 무슨 칼 씁니까? 씁니까? 계속 물어보시는데, 이 칼은 제가 관리를 정말 열심히 하기 때문에 괜찮은 거지 일반적으로 권하고 싶지 않은 칼이에요. 자, 그리고 자, 요거는 짜잔! 네, 케이스도 이쁘죠? 카자리 보초 장식칼이에요. 섬세하게 모양을 내거나 야채를 다듬거나 할 때 좋은 칼입니다. 장어도 가능해요. 장어 뼈 가를 때도 요 끝을 잡아가지고 같이 가도 좋습니다. 개인적으로도 좋아하는 칼이에요. 우스바. 일본 일식에서는 야채 칼로 통하고 이게 직사각형이에요. 이 모양이 좋은 게 뭐냐면 카치라 묶기라 해서 얇게 무썰기라든지 할 때 쓰는 칼인데, 제가 조리학교 다닐 때 쓰던 칼입니다. 글로벌 브랜드 아시죠? 유명하잖아요. 다 쓰고 있는 양식 셰프들, 일본 셰프들 다 쓰고 있는 것 같아요. 이 브랜드는. 근데 특이한 거는 뭐냐면 이 칼을 갖다가 제 스타일을 바꿨어요. 원래 양날칼이에요, 이게 칼 자체가. 근데 제가 한쪽만 갈아가지고 외날칼로 만들었습니다. 보통 외날칼 하면 보통은 스테인리스보다는 이런 일본식 칼들이 많은데, 문제가 뭐냐면 녹이 잘 슬어요. 녹이 잘 슬고 관리하기 힘들기 때문에 또 좀 더 섬세한 야채를 자르거나 섬세한 부분에 이제 재료를 자를 때는 이 칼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한쪽 날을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이쁘죠, 되게. 그리고 요거 다들 좋아하실 거예요, 브랜드 레녹스. 일본에서도 되게 유명한 좀 명품이라고 해야 되나? 세련되면서도 디자인도 이쁘고 아는 사람들은 다 압니다. 이 브랜드는 안에 들어가는 철 성분이나 이런 거는 다 비공개예요. 알려주지 않아요. 그래서 그만의 또 비밀이 간직된 아주 좋은 칼인데 가벼우면서도 그립감도 좋고 정말 편안해요. 칼도 칼질도 너무 잘 되고. 근데 처음부터 뭐 사시는 건 좋긴 한데 나중에 실력이 느시면 이런 칼 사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자, 정말 오래된 칼같이 보이죠? 이거는 제가 일식 처음 시작할 때 2000년도에 구매했던 아주 싼 3만원짜리 야나기 보초입니다. 칼도 못생겼고 중간에 파이기도 하고 일정하지도 않아요. 근데 예전에 초심을 보면서 초심을 생각하면서 옛날 생각나기 때문에 항상 제가 들고 다닙니다. 부적같이. 이 친구는 제가 제일 가지고 있는 것 중에 보물 380만원짜리 야나기 보초입니다. 이 칼은 제가 사장님께서 선물을 주셨습니다. 교토의 장인이 슈퍼스텐으로 만든 칼인데 너무 단단하다 보니까 여기 이름을 새길 수가 없어요. 저도 이거 이름을 모르겠고, 예전에 제가 류깅 있을 때 그 셰프님 통해서 주문을 해가지고 특수 제작으로 받은 칼입니다. 정말 견고하고 갯장어라든지 이런 뼈 같은 거 자를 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아주 튼튼해요. 예리하면서 칼도 아주 사이즈 큽니다. 요건 제가 특별한 행사 있을 때나 뭐 할 때마다 쓰는 칼이에요. 저는 뭐 칼 욕심도 많고 하지만 레녹스라든지 뭐 380 이런 좋은 칼은 제 돈으로 산 적이 없어요. 다 선물 받았습니다. 그리고 이 칼가방도 20년 됐습니다. 20년 된 칼가방, 이것도 선물 받은 거예요. 뭐 자랑은 아니지만 열심히 하다 보면 이렇게 우연하게 또 좋은 기회로 선물 받지 않을까요? 세월의 때가 묻어 있고 옛날 생각도 나면서 항상 초심을 생각하면서 항상 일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도 열심히 하시면서 또 좋은 기회를 잡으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 자, 여기가 갓파바시입니다. 갓파바시. 주방용품부터 하면 다양한 생활용품들이 많은데 살 게 또 뭐 있나 할 정도로 오지만 막상 와보면 이게 충동구매라고 이게 안 살 수가 없어. 올 때마다 너무 또 재미있고 또 새로운 또 기물도 많이 생겼고 또 내가 또 궁금하던 또 이제 기계들도 많이 있어가지고 많이 정보를 알아보러 와요. 지금 9시, 10시 사이인데 이제부터 오픈 준비하는 것 같아. 자, 보러 가시죠. 이 집도 칼집도 유명해. 여기도 칼 매장 치고 되게 괜찮은 공간. 내가 칼 볼 때 구매하는 데가 여기 아니면 여기 건너편에 가고, 또 일본에 되게 유명한 브랜드 많이 있는데 그 브랜드도 있지만 반대로 이름 안 적힌 그게 있는데 거기는 이제 내 이름 써줘. 이름 써주고 내가 또 직원들이나 뭐 특별한 날 선물할 때 딱 해주면 너무, 너무 좋아해. 칼도 이제 방법에 따라 더 큰 칼 많은데 요즘 사무라이 형태로 하는 이것도 유행이 멋있어가지고 요거는 좀 멋으로 사는 애들이 많아.
사시미 느낌인가요?
응, 요건 이제 야나기바 사시미 킬 때 쓰는 칼. 우리가 또 장비빨 또 욕심 나잖아.
예, 맞죠?
맞지? 그런 식으로 욕심을 많이 내는 공간이야.
멋있어야죠.
옆에는 또 가다 보면 여기 군데군데 숨어있는 전문점들이 많아. 여기는 이제 뭐 소바, 여기 소바 전문점. 요건 소바 찍어 먹는 자루소바용 그릇들. 보통 칼 쓰면 우리가 주방용 칼 가지고 다 쓰거든. 생선도 뜨고 또 야채도 자르고 하는데 그렇게 하시는 것보다는 기본 한 3가지 정도를 만들어서 사시미용, 야채용, 생선용, 그렇지. 그렇게 쓰는 게 좋아요. 그렇게 많이 쓰다 보면 내 스킬이 좀 많이 좋아져. 왜냐면 칼을 많이 잡아보니까 감각이 되게 좋아져가지고 개인적으로는 그거를 갖다가 추천드려요. 전설적인 동물, 갑바. 이제 이쪽부터가 이제 칼 전문점들. 이야. 와, 디자인 너무 이쁜데? 와, 이거 44만원. 아, 물론 디자인도 이쁜데 이 그립감이 너무 좋은데? 이게 이제 야채 칼로 많이 쓰고 있고, 배츠 나이프. 요거 이제 규토라고 하는데 얘는 이제 기본 소 수지 근막 제거하거나 할 때 쓰는데 난 개인적으로 사시미 용도로 쓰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. 이런 데 보면 이제 물결 모양 보이잖아. 이렇게 물결 모양 보이지? 얘는 접어서 때리고 접어서 때리고 때려가지고 이 모양을 만드는 거야. 이것도 하나의 또 디자인으로도 많이 유명하고 요즘은 좀 흔해져 가지고 좀 그런데 옛날에는 처음 봤을 때는 와, 너무 멋있어 보여서 갖고 싶다 되게 생각을 많이 했지. 구매도 많이 했고.
가격대가 다 싸지가 않아. 그랬을 땐 이것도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브랜드인데, 여기는 이제 좀 가격대가 10만원대, 20만원대가 많이 있고, 스페셜은 한 30만원에서 50만원 정도 하는 것 같아. 가보시죠. 와, 칼집이 많이, 많이 생긴다. 안녕하세요. 야, 여기가 이제 2019년도에 오픈했고, 사카이 타카유키라고 해가지고 저 검은색 보이지? 저 브랜드가 꽤 유명하거든. 브랜드들이 거의 골고루 잘 분포되어 있는 것 같아. 와, 이런 데는 기본적으로 한 190만원, 350만원. 칼은 이제 그 금액적으로 봤을 때는 크게 이제 금액 올릴 수 있는 금액이 한계가 있는데, 더 금액 올리려면 이 밑에 부분 금을 넣는다든지 상아를 넣는다든지 해가지고 금액을 더 올려. 이 정도면 거의 뭐 최상급인데? 요거 느낌 만드는데 요 산이 보이지? 볼록 튀어나와 있잖아. 그 옆에가 하얀 게 때가 아니라 달이야, 달. 디자인한 거야. 그러니까 칼도 이제 디자인을 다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이런 게 또 금액이 또 비싸. 또 이런 것도 보면 뭐 디자인적으로 일자로 딱 돼 있는데, 이런 칼들도 에이, 700만 원. 와, 너무 비싸다. 근데 이게 너무 좋은 칼 쓸 필요 없습니다. 적당하게 이제 한 2, 30만 원짜리 칼로 해서 많이 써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칼은 66,000원. 천연석 만지지 말라고 써있어. 만지지 말라고. 천연석으로 그냥 그래서 깨진 게 아니라 천연석을 그대로 잘라서 가공했기 때문에 돌이 비싸 되게. 여기 이제 갓파바시는 여기 외국분들이 너무 오다 보니까 여기 외국인 직원들 많이 써가지고 칼을 판매하는 것 같아. 아, 그 가게. 여기 또 내가 또 그릇 사는 게 있는데, 이 가게는 내가 옛날부터 왔는데 심플하고 깔끔하고 또 일본 동양적인 느낌의 그릇들이 되게 많이 있어. 당옥 빙수 그릇 여기 있어. すいません.
もうそこだけ。
だけですか? 빙수 받침대를 사러 왔는데 다시 구매하러 왔는데 안 파는 것 같아. 이런 것도 이쁘다. 15,000원. 가격 대비 괜찮은데? 여기다 마시면 기분 좋을 것 같아. 그러니까 오면 사고 싶은 게 많아가지고 충동 구매가 된다니까? 이런 세트로 같이 먹으면 기분 좋아 되게. 요거랑 요거 술잔 요거 세트로 해가지고 이쁘겠지. 또 옛날 스타일의 이런 느낌도 난 개인적으로 좋아해. 근데 비싸. 이 브랜드가 꽤 비싸더라고. 그 그릇이 없어가지고 그냥 아까 전에 저 봤던 있는 그릇을 구매해야 될 것 같아. 빙수 그릇 접시. 내가 원래 살려 했던 그릇이 이제 안 나와. 안 나와가지고 요 가격 대비도 괜찮은 것 같고 이거 삽니다. 결장. 오늘 또 구매하고 말았습니다. 아, 너무 귀엽다. 아씨, 너무 귀여워. 너무 이뻐. 참아야 돼. 도모 아이도마스. 기분 좋아. 끝나면. <laughs> 날씨가 너무 좋아서 그냥 돌아다니고 싶네 그냥. 여기 한 번씩 보면 그릇들을 싸게 팔거든. 유리 접시나 이런 것들 싸게 할 수 있는 게 이런 게 이제 얼마 안 남지 않았거나 이런 거 싸게 팔아. 그래가지고 딱 마음에 드는 거 사면 또 괜찮거든.
이야, 여기 유리만 파는 곳인데 뭐 접시부터 하면, 난 개인적으로 유리는 좀 잔 같은 거 개인적으로 좋아해서 잔 보러 올 때 여기 많이 오는 편이야. 이걸 내가 많이 사놨는데 다 없어졌어. 손님들 많이 들고 간 것 같아. 내가 사가지고 맨날 이걸 지금 손님들한테 제공하고 있는데 이게 없어집니다. 카페에서. 제발 좀 들고 가지 말아주세요. 힘듭니다. 힘들어. 올 때마다 구매해야 되니까. 구매해야 돼. 아이 귀여워. 귀여워서 산다 이거. <laughs> 진짜. 또 뭐가 있으려나? 아이 너무. 자, 오늘 갓파바시를 이렇게 와봤는데 늘 똑같은 것 같아요. 옛날이나 지금이나 뭐 세월은 흘러가지만 뭐 새로운 매장도 들어오고 있고, 약간 좀 변화된 거는 이제 외국분들이 많이 오다 보니까 좀 외국인들이 일하는 매장들이 많은 것 같아요. 또 옛날 오래된 그런 그릇들을 판매하는 데는 좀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. 좀 아쉬운 부분도 있긴 한데 그래도 한번 오시면 여러 가지로 정보도 많이 얻어갈 수도 있고 약간 좀 충동 구매는 일어납니다. 하지만 또 오셔가지고 또 즐겨보시고 와서 꼭 구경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숨어있는 곳들이 좀 많아요. 그 근처 도시면서 주변에 아사쿠사 쪽으로 도시면서 한번 볼 수 있는 좋은 공간인 것 같습니다. 한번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.